안녕하세요, 가이쌤입니다. 자, 오 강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팔 비트 리듬이라는 것을 배워서 어, 미디움 템포 이상의 사분의 사 박자 곡에서 많이 사용하는 팔 비트 리듬, 그리고 고고 리듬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요. 이 리듬을 배웠었습니다. 자, 오늘 배울 것은 음, 칼립소란 리듬입니다. 이 칼립소란 리듬은 사실 고고 리듬보다 훨씬 더 중요한 리듬인데요. 그 이유가 사분의 사 박자 미디움 템포 이상의 곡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노래를 연주하더라도 팔 비트 고고 스타일과 칼립소 스타일은 확연히 다른 느낌을 주거든요. 우리가 대화를 할 때도 책을 읽듯이 말을 하지 않는 것처럼 이 리듬도 마찬가지입니다. 리듬을 살짝만 바꿈으로 인해서 우리가 책 읽는 느낌이 아니라 대화하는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주법, 이게 바로 칼립소라는 리듬입니다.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 강좌를 잘 보시고 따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 예를 들어 똑같은 노래라도 우리가 고고 리듬으로 연주하는 것과 그리고 오늘 배울 칼립소 리듬으로 연주하는 것은 많은 차이가 있는데요. 한번 어떤 차이가 있는지 느낌상으로 한번 들어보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배우셨던 I Don't Care 이라는 노래를 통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팔 비트 리듬 같은 경우에는 아래 위로 여덟 번을 연주하시는 거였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옷깃에 묻은 립스틱 나는 절대로 용서 못해, 이런 식으로 일정하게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근데 칼립소 리듬을 한번 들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느낌이 다른지. 매일 하루에 수십 번 꽂혀있는 핸드폰 변하지 않을 것만 같아. 다시 고고. 친구와는 수많은 여자친구 날 똑같이 생각하지만 won't let it like. 칼립소. 네 맘대로 해. 난 미련은 버릴래. 한땐 정말 사랑했는데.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나요? 아직 잘 모르시겠죠? 음, 근데 들었을 땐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다시 한번 다른 노래로 한번 다시 한번 제가 해보면, 자, 예를 들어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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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이렇게 이런 느낌이 아니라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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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이 오른쪽 치는 주법을 약간 고고보다는 덜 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음악적으로 들리게 되죠. 바로 이 리듬을 칼립소라고 합니다. 이 칼립소는 사실 팔 비트 리듬과 고고 리듬과 리듬 액센트는 좀 다른데 그런 것을 오늘 다 배제하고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리듬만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리듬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리듬을 보시면 일단 고고라는 리듬은 한 마디에 팔분음표를 여덟 번을 아래 위로 쳤던 것을 기억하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이 상태에서 잘 보시면 앞에 부분이, 앞에 부분이 사분음표 한 개로 변했습니다. 사분음표 하나는 일 초에 한 번을 치는 거라고 제가 옛날 강의를 찾아보시면 있을 겁니다. 사분음표는 일 초에 한 번을 치는 것인데 이것을 똑같은 일 초 안에 두 번으로 나누게 되면 팔분음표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 그림에서는 지금 사분음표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즉 고고 리듬에서 했었던 두 번 쳤었던 리듬을 한 번만 치는 것으로 앞에 대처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시면 down, up, 그리고 나서 줄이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요 줄을 우리는 붙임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 줄이 붙음으로 인해서 거기 뒤에 있는 원래 다운 리듬이 있어야 하는 부분의 리듬이 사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죠. 만약에 이 붙임줄이 없었다면 이렇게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런데 이 붙임줄이 붙음으로 인해서 이 다운이 있는 부분을 치지 않고 박자만큼 끌어주면서 박자를 쉬고 그 다음을 들어가게 됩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down, down, up, 쉬고 up, down, up. 자, 이 쉬는 것을 우리가 헛 스트로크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왜 공중에 이렇게 스트로크를 헛으로 해야 하냐면 어쨌든 다시 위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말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down, down, up, 쉬고 up, down, up 반복해서 up을 한 번 더 올려와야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아, 헛 스트로크를 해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말씀을 하시면서 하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시냐면 이렇게 저를 따라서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자, 이런 식으로 리듬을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자, 우리 D코드 한번 잡아보고 이 D코드를 통해서 D코드를 잡고 칼립소 리듬만 한번 네 번을 반복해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충분히 이제 연습이 되시면, 자, 오늘 제가 드릴 예제곡을 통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자, 오늘 곡은 조개껍질 묶어 윤형주의 노래죠. 어, 어, 옛날에 세시봉이라고 하는 음, 거기서 되게 많이 불렀었던, 그리고 기타를 처음 입문할 때 가장 기초적으로 배울 수 있는 곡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전형적인 우리가 칼립소 리듬을 공부하기 위한 곡인데요. 이 곡에는 일단 음, 제가 밑에 띄워드릴 악보에는 코드가 세 개밖에 없습니다. 바로 D코드, 그리고 G코드, 그리고 에이 세븐. 자, 이 코드를 만약에 모르신다 그러면 전 영상이나 전전 영상, 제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 훨씬 이해가 잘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밑에 그림을 보시면서 천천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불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랄랄라라라라 랄라라라라라라 랄랄라라라랄라라 랄랄라라라라.
자, 같이 한번 해보았습니다. 이 리듬이 아직도 어려우신 분들은, 어, 혹은 코드 체인지가 아직 어려우신 분들은, 음, 이렇게 손가락을 살짝 대신 상태에서 이 오른손 리듬만 치시면서 노래하시는 연습을 하는 것도 아주, 어, 좋은 연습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아침이 늦어져서 모두들 배고파도 함께 웃어가며 식사를 기다리네. 반찬은 한두 가지. <coughs> 아, 죄송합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연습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칼립소 리듬은, 음, 제가 통기타 지금 이, 음, 초보 강좌를 십 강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이 십 강이 끝나고 곡 하나하나를 디테일을 살려서 한 곡 한 곡씩 이제, 음, 강의 영상을 올릴 것인데, 그 거기에서도 이제 많이 사용될 그런 리듬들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립소란 리듬은 반드시 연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칼립소란 리듬을 배워봤는데요. 이 칼립소 리듬은 정말 중요한 리듬입니다. 우리가 정말 많이 사용하고, 음, 신나는 노래에서 정말 많이 사용하는 리듬이기 때문에 꼭 익숙하게 만드셔야 나중에 중급 그리고 고급 강좌를 했을 때, 어, 잘 따라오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영상을 통해서 조개껍질 묶어라는 곡으로 칼립소를 마스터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가이쌤이었습니다.